네, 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 토토 시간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도요. 자, 승부를 즐기는 시간, 좀 이기면서 즐기면 좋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은 승부식 54회차 어제처럼 배트맨 구매하면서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제 배트맨이 지금 구매가 지금 보시면 이제 금액이 지금 0원이 돼 있어 가지고 제가 지금 아침 일찍 토방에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아침 일찍 토방에 다녀온 거 확인시켜 드리면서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같은 경우는 승무패 지금 같은 경우 2등이 이제 1등 2명 나왔고요. 그리고 프로토 같은 경우는 제가 야구에서는 어저께 조금 안 맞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야구에서 좀 더 신경을 썼고, 오늘은 또 야구만 있기 때문에 야구만 가지고 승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두산 대 키움 경기. 두산 대 키움 경기고요. 지금 두산이 어저께 이제 역전승을 했죠. 요키시 있을 때는 점수를 못 내고 요키시가 내려간 이후에 역전승을 하면서 연패를 끊어냈고요. 지금 키움은 계속해서 있었던 그런 연승의 상승세가 한풀 꺾였습니다. 그래서 어저께는 키움이 이제 지면서 한 번쯤은 이제 내려왔다 이런 모습인데, 오늘 이제 선발 투수 같은 경우는 스타크와 에플러, 지금 스타크와 에플러의 그런 기록인데, 지금 에플러 선수 같은 경우는 현재로서는 조금 위태위태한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지금 4경기 연속해서 지금 무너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6월 9일부터 보면은 지금 계속 점수를 좀 많이 주고 있습니다. 6월 1일부터네요. 6월 1일부터 지금 점수를 좀 많이 주고 있고, 롯데전 완봉승 이후에 계속해서 좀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롯데전의 완봉승이 독이 됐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아마 지금 제가 볼 때는 이번 경기 정도에서 아마 어떤 결단을 내리지 않겠나. 그래서 이번 경기에서 못 던진다면은 분명히 이런 에플러 선수도 조금 교체의 그런 윤곽이 잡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에플러 선수는 좀 못 믿겠다, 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지금 두산 같은 스타키 선수도 직전 경기 별로 안 좋았습니다. 직전 경기 6월 24일 경기, 7월 1일 경기 두 경기 다 지금 점수를 좀 주면서 안 좋았던 모습을 보여줬는데, 지금 키움전에는 그렇게 지금 올 시즌에 등판이 없습니다. 그래서 키움전 첫 등판이기 때문에 좀 더 나은 모습을 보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지금 한 6일 정도 쉬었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어느 정도 세이브가 될 것 같고, 강속구의 그런 투수이기 때문에 젊은 선수들하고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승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키움이 연승 후에 한 번쯤 패했기 때문에 한 번쯤은 그런 그 연승 후유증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연승에 대한 그런 후유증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한 번 정도의 고비가 올 것 같다. 그래서 연승을 깨지고 다음 경기에서 바로 승리를 한다면은 뭐 키움은 뭐 앞으로도 탄탄대로겠지만 제가 볼 때는 한 경기 더 정도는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두산 승리하는 쪽으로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경기, 삼성 대 LG 경기입니다. 삼성 대 LG 경기. 이 경기는 제가 어저께 할 말이 좀 많습니다. 어저께 분명히 이긴 줄 알고 이건 경기도 한 13만원 정도 되는 그런 금액이 되는데, 삼성이 지면서 8대1을 역전패를 당하는 그런 어이없는 결과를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저 오늘도 지금 뷰캐넌 대 김윤식, 뷰캐넌 대 김윤식이고요. 뷰캐넌이 지금 뭐 힘이 좀 빠지겠습니다. 보면은 지금 6월달 들어서 지금 6월 18일에 두 번 경기 연속 패, 그래서 좀 점수를 좀 주고 있는데, 뷰캐넌도 어느 정도 좀 힘이 조금 소모가 된 느낌이다. 현재 삼성에서 제일 그래도 믿을 수 있는 투수가 뷰캐넌인데, 뷰캐넌도 조금 불안하다. 지금 현재로서는. LG전에서는 뭐 그렇게 좋고 나쁘고 없이 평범한 투구, 7이닝 동안 3실점 하는 그런 모습. 그래서 뭐 퀄리티 스타트는 해줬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이제 퀄리티 스타트가 문제가 아니고 어저께도 보다시피 삼성은 7, 8, 9회가 지금 문제가 될 것 같고요. 중간 계투현들이 너무 지금 점수를 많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LG의 그런 타선을 막아낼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불안감도 들고요. 자, 김윤식 선수 보면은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6월 4일부터 지금 뭐 경기에 속해서 지금 이닝수도 끌어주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뭐 지금 김윤식 선수가 이제 5이닝, 6이닝 정도까지만 어느 정도 대등하게 맞춰준다면은 뭐 어저께 같은 경우 LG는 그래 불펜 소모들이 이렇게 좋은 선수들이 한번 쉬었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도 뭐 고우석 다시 나올 수 있고요. 정우영 나올 수 있고요. 김대원 나올 수 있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면에서 LG가 조금 더 나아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배당 자체가 보시면은 삼성 쪽에 조금 정배당이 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경기는 강력하게 한번 LG 쪽에 다시 한번 승리, 그래서 LG 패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다음 이제 한화 대 NC 경기고요. 자, 한화 대 NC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장민재 선수가 나오죠. 장민재 선수가 최근에는 그래도 제가 5이닝 투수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그래도 5이닝 정도는 꾸준하게 어느 정도는 막아준다. 5이닝 2실점 정도, 5이닝 2실점 정도는 항상 해주는 그런 투수가 됐습니다. 그래서 연패를 끄는 것도 장민재고, 그래서 5이닝에서 2실점까지 막아줄 수 있는, 그렇다고 해서 뭐 한화의 그런 불펜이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김범수 또 마지막에 나오는 선수, 마무리 투수까지 그렇게 나쁜 선수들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도 5이닝까지만 막아줬으면 좋겠습니다. 5이닝까지만. 그리고 이재학 선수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올 시즌 뭐 한 번도 지금 승이 없는 그런 최악의 그런 투구를 하고 있는데 한화전에 유독스럽게 좀 잘 던졌습니다. 한화전에 유독스럽게 좀 잘 던졌습니다. 두 경기 나와가지고 패 두 경기라서 두 번 다 졌습니다. 두 번 다 졌는데 전개 문제가 아니고 11이닝 동안 2실점, 방어 1.59, 제일 그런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한 번 더 이재학 선수가 올 시즌 첫 승을 한번 기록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겠나 좀 그렇게 보이겠습니다. 그래서 두 선수가 5이닝까지 6이닝까지 좀 타이트한 승부, 두 팀 다 점수를 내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제 같은 경우. 그래서 그래도 이 경기는 NC가 그래도 한화보다는 조금 더 나은 타선, 그래서 NC 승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5배가 나옵니다. 5배가 나오는 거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구매한 거 보시면은 이렇게 승, 패, 패, 승, 패, 패 해가지고 5만원짜리, 3만원짜리 5배짜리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설명한 그대로 구매를 했고요. 두 번째는 제가 부주력으로 언오버만 제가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SSG 롯데 경기, 지금 SSG 폰트 나오고 롯데는 지금 김진욱 선수. 그래서 김진욱 선수가 직전 경기에서 뭐 조금 좋은 모습을 다시 또 보여줬지만 저는 믿질 않습니다. 그래서 믿지 않기 때문에 또 어저께 그런 SSG가 대패를 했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반대로 갚아주는 그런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버 예상을 해드렸고요. 오버 예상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삼성 대 LG 경기. LG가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김진욱, 삼성이, 김윤식, 그다음 삼성이 뷰캐넌. 그래서 뭐 어느 정도 점수는 좀 나올 것 같습니다. 뷰캐넌 선수가 초반에 그런 좋았던 그런 모습에서 조금 한 30% 정도는 모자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점수를 한 3, 4점 정도는 줄 것 같고요. 또 김윤식 선수도 뭐 한 2, 3점 정도는 줄 수 있는 그런 여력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성의 마무리를 믿지 못하기 때문에 이 경기도 오버 한번 예상을 해드리겠습니다. 다음 기아 대 KT 경기. 기아 대 KT 경기. 지금 기아는 새로운 새로운 선발 외국인 선수, 또 그 다음에 KT는 고영표 선수가 나오는데, 고영표 선수가 최근에 그 1회 실점이 좀 많습니다. 1회 실점 많고 초반에 실점 많고, 그래서 이제 좀 체력적인 좀 문제가 있지 않겠나 좀 그래 보이고요. 그 다음 기아의 그 파누아라는 선수는 지금 올 시즌 처음 선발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되고, 어느 정도 이닝수는 가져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닝수를 3, 4이닝 또 투구수 한 4, 50개 정도, 60개 정도까지 예상을 해보기 때문에 그 뒤에 나오는 기아의 불펜도 최근에 믿지 못하겠다. 그래서 오버 한번 예상해 드리고요. 그 다음 한화 대 NC 경기. 지금 한화 같은 경우는 장민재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5이닝 정도만 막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5이닝 막아주면 될 것 같고, 저 NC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이재학 선수가 한화전에 좋았다 말씀드렸으니까 8.5 정도에서는 언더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4경기가 다 8.5의 라인이 잡혀 있고요. 저는 3경기를 오버 선택하고 1경기를 언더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15,000원 정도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 어저께 제가 요 적중한 거, 빗셀고베 승, 수원삼성 무, 인천 유나이티드 패 이렇게 가지고 승패 가지고 만원 가서 14만 5천원 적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적중한 거 갖고 오늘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구매를 하면서 오늘 거 구매를 했고요. 또 이거 미적중된 거, 이거는 패승은 맞아 있어 가지고 저는 삼성이 당연히 8대1로 이기면서 경기를 했기 때문에 삼성 경기는 쳐다보 안 봤습니다. 쳐다보도 안 봤는데 삼성이 그렇게 역전패를 당하는 그런 어이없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도 조금 좀 아쉬운 그런 결과물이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오늘도 이렇게 제가 일단 야구만 3경기 말씀을 드렸고요. 야구 3경기 구매한 거 참조하셔가지고 또 좋은 모습, 그래서 맞춘 그런 경기를 갖고 내일 또 찾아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